현업에서 부동산 하고 있는 김동훈입니다. 일단 이제 부동산 시장 전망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주제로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 뭐 매스컴이나 뭐 유튜브나 이렇게 부동산 전문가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뭐 대부분 다 비슷한 얘기를 하실 건데, 제가 이제 예전에 뭐 대기업 같은 데서 강의도 하고 뭐 그렇게 했지만은, 부동산 시장이라는 게 뭐랄까, 오르고 떨어지는 게 큰 의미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아파트가 오르면요, 여기 아파트도 같이 오르고요, 여기 아파트가 떨어지면 여기도 같이 떨어지거든요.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쭈쭈쭈쭈 올라가죠? 올라가는데 여기를 탑승했다고 할게요. 네, 샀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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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근데 이제 상급지로 넘어가고 싶은 거죠. 근데 상급지도 이미 뚫게 또 올라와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어차피 비싸게 사고 뭐 또 팔아도 비싸게 또 사고, 뭐 싸게 사면 나중에 또 뭐 상황 봐서 또 떨어진 가격으로 갈아타면 또 싸게 사는 거고. 그래서 아파트 뭐 투자 시기가 언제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냥 무주택자는 사시는 거고 그런 거죠. 왜냐면 이제 또 놓쳐요. 이제 놓치고 이제 오를 수도 있고, 물론 이제 이렇게 최근에 한 1, 2년 전에 이렇게 좀 많이 빠졌을 때 그럴 때가 이제 저점이긴 한데, 또 이제 또 어느 정도 올랐잖아요. 근데 또 오른 게 또 이렇게 떨어질 것 같지 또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가장 큰 사이클은 미국 금리가 저는 가장 영향이 크다고 봐요. 아무리 그 정부에서 대출을 규제하고 뭐 해도 어느 정도 이렇게 묶어놓는 거, 뭐 세금 뭐 이런 거 해도 묶어놓는 것 뿐이지, 이게 반등은 충분히 금리에 따라서 반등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출은 뭐 아무리 뭐 이렇게 한다고 해도 살 사람은 사니까. 그리고 금리가 싸면은 당연히 이제 은행에 있는 자금들이 부동산 쪽으로 갈 거고, 그쵸? 그러니까 지금은 은행에 그 돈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묶인 게 또 이렇게 1, 2년 전에 뭐 이렇게 금리가 되게 높았으니까. 그게 이제 만기가 되잖아요. 이제 만기가 되면 이제 투자할 데가 없어요. 은행 뭐 5% 이상 뭐 이금융권 뭐 5% 이상 주는 데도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뭐 그러니까 은행에다 놓으면은 그게 많이 안 주니까, 아, 부동산 한번 해볼까? 오를 것 같은데? 대출 좀 받아볼까? 오를 것 같은데? 약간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이 뭐 떨어진다 떨어진다 하는데, 이 부동산은 땅값은 계속 오르잖아요. 공시지가 계속 올리려고 하잖아요. 물론 이제 조정 이렇게 되는 건 있지만, 땅값은 조금씩 계속 계속 오르죠. 인건비 계속 계속 오르죠. 뭐 자재 재료 뭐 이런 거 계속 오르죠. 근데 왜 부동산 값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죠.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확 빠지고 그런 건 없다. 전쟁 터져야죠. 전쟁 터지지 않는 이상은 부동산은 그냥 계속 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저 부동산 상담 좀 받고 싶어요 오신 분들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부동산 경기가 어떠세요? 뭐 어떻게 좋을까요? 나쁠까요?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일단은 매수를 하는데, 단 그 매수할 때 10억짜리 아파트가 있으면 이거를 비싸게 사냐 싸게 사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뭐 10억짜리 아파트를 시세는 10억 정도인데 10억 5천짜리를 살 거냐 아니면 9억 5천짜리를 살 거냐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 차이는 없다. 예, 그렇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